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고등어 회, 멍게. 아, 소돌해변에 지금 차를 세워놓고, 야, 너무 술을 근데 일찍 먹은 거 아니야? 3시밖에 안 됐는데? 아, 맛있다, 고등어. 응? 고등어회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아주. 멍게는 어떨까요? 고등어하고 멍게는 서비스로 준 겁니다. 부시리 한 마리, 광어 한 마리, 우럭 하나, 이렇게 해서 3만원. 어우, 싼 거다. 요거는 서비스. 고등어 3마리, 멍게. 아우, 문어 샀더니 고등어를 서비스로 줬습니다. 멍게하고. 아유, 바람은 시원한데, 그치? 햇볕은 딱 뜨겁고 약간 덥습니다. 약간 덥지만 바람은 시원해요.
물이 차갑겠다. 바람이 그러니까 물이 차갑겠어.
물은 시원해. 아니, 차갑진 않고 그냥 시원해. 아, very good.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애들은 지금 자고 있고요. 맥스팬 틀어놓고, 아, 괜찮습니다, 아주. 아, 우리 아들 둘과 떠난, 우리 집사람하고 넷이 떠난 휴가. 2박 3일 휴가입니다. 2박 3일. <laughs> 화요일날 아침에 출발해서 지금, 아, 우리 아지트가 됐네, 여기가. 응? 소돌해변에 여기 넓은데 앞에 넓죠? 사람도 없고 좋습니다.